2022년 트렌드 영상 막 이런 걸 만들었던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벌써 2월에 반이나 흘렀습니다. 서른이 아찔한데 뭐 패션 유튜브들에는 이제 저번 주부터 뭐 봄옷 준비 이런 컨텐츠들이 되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우리 채널에선 또 봄에 필요한 관리템들을 한번 준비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봄에는 날씨가 갑자기 더워지면서 피지 분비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관리해주지 않으면 뭐 환절기 트러블 같은 문제들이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옷이나 전체적인 무드가 좀 많이 밝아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 피부 톤이나 전체적인 무드상에서 또 따라가줄 수 있는 아이템들도 준비를 해봤으니까 오늘 1순위부터 5순위까지 한번 보시고 여러분이 필요하신 것들 쏙쏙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꼭 맞춰주셔야 될 필수 봄 관리템은 스킨케어 제품을 교체하는 겁니다. 우리가 스킨케어 추천 영상에서 이렇게 표 항상 띄워드리면서 계절별로 다른 보습감의 스킨케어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우리가 춥고 건조한 계절에 맞춰진 스킨케어 제품을 썼기 때문에 그런 걸 그대로 썼을 때 너무 좀 답답하고 무겁게 느껴지거나 아니면 유분감이 과해서 좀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성 피부를 제외한 뭐 지복합성 대부분의 남자분들은 제품을 조금 더 가벼운 걸로 교체해 주실 필요가 있을 거고, 간혹가다 이거 계절에 맞게 진짜 안 쓰고 트러블 났다고 하고 막 겨울에 1번 사서 형 너무 가벼워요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 그러지 마요 진짜. 카드 걸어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 또 영상 보시고 지금 미리 좀 구매를 해두셨다가 좀 날이 더워진다 싶을 때 혹은 이제 지금 쓰던 제품이 좀 무겁게 느껴지실 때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이건 좀 기름 분비량이 많으신 분들이 좀 갖고 계시면 좋은 아이템인데 피지랑 각질 케어를 해줄 수 있는 클레이 마스크 제품이에요. 헤이네이처의 어성초 클레이 마스크입니다. 우리가 사실 여름 관리템에도 이런 클레이 마스크 제가 꼭 추천드리는데 여름에는 조금 더 이제 효과가 세고 대신에 피부를 조금 건조하게 만들기도 하는 그런 클레이 마스크를 추천드렸었어요. 근데 요거를 제가 작년 가을에 써보고 피지랑 각질 좀 순하게 씻어내주면서 확실히 좀 다른 클레이 마스크들보다 촉촉하고 자극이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여름만큼 습하지는 않은, 그치만 피지는 올라오는 봄 계절에 쓰기 너무 좋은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저도 겨울에는 얘를 조금 이제 묵혀놓고 있었는데 3월부터 다시 제대로 사용할 생각입니다. 요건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늘 말씀드리지만 얼굴에 펴발랐다가 한 10분 15분 있다 씻어내주시면 되게 되게 개운하면서 촉촉한 느낌도 있고, 또 여기 어성초 추출물 진정에 좋은 그런 것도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작용까지 또 여러분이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1, 2순위까지는 좀 스킨케어 제품들이었고 3순위는 선크림입니다. 겨울에도 여러분 선크림 바르셨죠? 안 바른 거 아니죠? 안 발랐으면 이제 안 바른 날짜만큼 더 빨리 늙었을 텐데 그거는 이제 이미 늙은 거는 어쩔 수 없고요. 봄에는 조금 더 햇살이 세지니까 당연히 발라줘야 되는데, 근데 오늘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선크림들은 좀 이제 날이 더워지니까 아무래도 기존 거보다는 조금 뽀송한 제품들, 그리고 우리가 좀 밝아진 옷에 맞게 얼굴도 조금 톤업 시켜줄 수 있는 선크림들로 가져왔거든요. 첫 번째는 요거 벤튼 스킨핏 미네랄 선크림인데 요건 제가 올해 처음 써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일단 얘는 하얗게 백탁이 살짝 생겨요. 보통 이제 톤업 선크림이 핑크색으로 색소가 살짝 들어있는 선크림이랑 이렇게 아예 하얗게 백탁으로 올라오는 선크림이 있어요. 백탁이 엄청 심한 선크림들만큼 그게 되게 심하지는 않아서 되게 적당히 피부톤을 밝혀주는 그런 선크림이고, 그리고 다른 이런 백탁이 있는 선크림들 대비 마무리는 조금 뽀송뽀송하지만 확실히 발리는 게 엄청 촉촉하더라고. 그래서 막 뻑뻑해가지고 바르기 막 귀찮고 이런 느낌도 없으면서 저는 요즘에도 되게 적당히 톤업 시킬 때 잘 쓰는 선크림입니다. 그래서 리뷰도 찾아보니까 뭐 쓰고 자극이 있었다 이런 얘기도 크게 없어서 봄에 이제 자연스럽게 톤업도 좀 되면서 편하고 순하게 쓸 선크림 찾고 있었다 하시면 요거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좋아. 메이크프렘 UV 디펜스 미 카밍 톤업 선크림. 요것도 되게 유명한 제품인데 살짝 핑크색 톤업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발랐을 때 완전히 하얀 이런 백탁보다는 조금 더 피부톤이 화사하게 연출이 돼요. 근데 사실 얘도 이제 성분 순하고 이런 걸로 되게 유명하고 easy washable이라고 해서 폼 클렌징만 해도 얘는 씻기거든요. 보통 이런 톤업 선크림이 폼 클렌징에 절대 안 씻겨. 얘는 신기해. 그래서 최근에 이제 선크림 지우는 법 쇼츠 영상을 또 되게 많이 봐주셔가지고 잘 지워지는 선크림 물어보시는 분들 많았는데 그런 분들 요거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저는 요거를 써도 가능하면 폼 클렌징으로는 두 번 합니다. 한 번으로는 조금 남는 것 같기도 해서 좀 불안한 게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좀 잘 지워지는 선크림 좀 모아서 추천드리려고 아마존에서 무슨 UV 카메라 같은 거를 샀어. 그래서 그것도 조만간 기대해 주시고, 다음 얘 단점은 발림성이 요거 벤튼만큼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럴 때는 수분크림 같은 거 진짜 살짝만 섞어가지고 또 바르면 잘 발리거든? 그래서 그렇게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톤업 정도에 따라서 골라보시고, 이 메이크프렘은 좀 잘 지워지는 장점도 있다. 선크림은 사실 사놓으면 계속 쓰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요즘에 사실 진짜 많이 들고 다니시는 것 같긴 해. 이게 내 친구 올인원만 바르거든? 선크림도 안 발라. 근데 발색 립밤은 들고 다니더라고. 어디서 주워들었는지. 하여튼 우리가 봄에 좀 옷이 이렇게 좀 밝아지고 전체적인 무드가 좀 화사해지는데 입술색이 죽어있으면은 겨울보다 더 죽어 보여요. 그래서 가능하면 봄에는 꼭 발라주는 게 전 좋다는 생각인데요. 기존에 제일 많이 이제 추천드렸던 건 이거 버츠비 로즈 컬러잖아요. 요게 솔직히 이제 사시사철 안 가리고 제일 무난하게 쓰기 좋고 주변에 친구들한테 좀 발라보라고 주고 하는데 그랬을 때 막 떠보이거나 이런 친구가 진짜 없었던 것 같긴 해요. 근데 조금 더 제가 생각하기에 봄에 이제 좀 화사하게 어울리는 색깔이 요거 버츠비의 데이지 컬러가 또 있거든. 로즈는 좀 자연스러운 붉은색이라고 한다면 요거는 거기서 조금 이제 주황색도 좀 느껴지고 조금 더 화사하면서도 뭐 밝은 톤의 옷이나 그냥 앞에서 톤업 선크림 써가지고 조금 화사해진 얼굴 톤에 잘 맞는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솔직히 이건 소신발언할게. 기존에 내가 로즈를 잘 쓰고 있었고 요게 일단 남아있어. 그런데 와 이거 쓰면은 막 큰일 날 것 같아. 그래서 바꾸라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좀 봄에 쓰기 좋은 다른 컬러 립밤 없을까 찾고 있었다든지 아니면 올 봄에 누가 이제 처음으로 컬러 립밤 사본다 이런 친구가 있으면 이 데이지 컬러 써보라고 추천할 것 같아요. 뚜껑색이 막 로즈에 비하면 너무 빨갛고 너무 진하고 막 이런 느낌인데 실제 컬러는 그렇지 않습니다. 버츠비 발색 립밤이 또 10,000원 아래로 또 구매를 할 수 있고 뭐 질감 너무 번들거리지도 않고 해서 진짜 좋더라고요. 올 봄에 기본적인 피부관리 이런 것도 챙겨주셨다면 발색 립밤 하나쯤은 꼭 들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여러분, 봄하면 또 향 제품 아니겠습니까? 사실 좀 이게 막 데이트도 하고 벚꽃놀이 이런 것도 가고 해야 되는데 마음이 좋지 않아요. 뭐 2020년에는 제가 2년 후에까지 이런 소리를 하고 있을 줄 정말 몰랐습니다. 근데 뭐 어쨌든 사람을 아예 안 만나는 건 아니니까 좀 봄에 어울리는 밝은 느낌의 향 제품을 추천드리려고 하는데 러쉬의 사쿠라 바디 스프레이입니다.
벚꽃을 말한 건 복선이었고요. 아, 죄송합니다. 사실 완전히 향수 말고 이런 바디 스프레이를 제가 보여드리는 거 저희 채널에선 처음인 것 같은데, 이 러쉬 바디 스프레이들이 향마다 분명 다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좀 상쾌한 무드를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중에 이 사쿠라라는 향이 벚꽃이라는 이름답게 봄에 진짜 잘 어울리는 향이거든요. 근데 막 진짜 벚꽃 냄새가 나진 않아. 이게 처음에 뿌렸을 때는 오렌지랑 레몬 향이 가장 먼저 느껴지다가 나중에 이제 자스민이나 뭐 미모사 같은 자연스러운 꽃향으로 넘어가면서 제가 느끼기에는 진짜 너무 달지 않은 조금 씁쓸한 느낌의 과일 칵테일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막 달달한 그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호불호도 크게 없을 것 같고, 그러면 좀 상큼하고 상쾌한 봄의 느낌을 잘 표현해주는 그런 바디 스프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러쉬의 봄에 쓰기 좋은 바디 스프레이 중에 레모네이드 같은 느낌이 드는 뭐 제스티 같은 향이나 아니면 코튼 비누 느낌의 빅 바디 스프레이, 그 두 가지를 되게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러분 이 사쿠라를 쓰시면 정말 봄에 어울리는 그런 남자가 되실 수 있지 않을까. 나이 완전 어리신 분들부터 한 30대 초반? 저도 뭐까지도 쓸 수 있을 것 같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향이고, 지속력이 조금 이제 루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저는 요거 이렇게 몸에도 뿌리고 차에 놓고 다니면서도 또 뿌립니다. 너무 막 시커멓고 센 룩 봄에 사실 잘 안 입잖아요. 근데 그런 룩을 제외하고는 정말 다 잘 어울리는 향이라서 러쉬는 요 정도 가격대에서는 정말 시향이 가장 친절한 매장일 거거든. 시향 리스트에 요 제품도 한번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런 관리템들이 봄에 옷 사는 거에 비하면 진짜 가성비가 어마어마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 옷은 이제 사면 맨날 그걸 입을 수는 없지만 이런 것들은 거의 매일 사용하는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좀 필요한 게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올봄에 정말 가격값은 확실히 해줄 만한 제품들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올봄에 다들 좋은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가세요. 시향해보고 사세요 여러분. 진짜 나 욕먹기 싫다.